큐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5인조 신인 그룹 나우어데이즈가 날씨 정보를 전달하는 기상캐스터에 도전했습니다.
네, 둘, 셋! 인여대! 안녕하세요, 나우어데이즈입니다.
오늘 오전 11시 서울 마포구 상암동 YTN 사옥에는 나우어데이즈 멤버 전원이 방문해 일일 기상캐스터 도전에 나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날 나우어데이즈 멤버들은 함께 날씨 정보를 전하게 될 원이다 캐스터와 짧은 인사를 나눈 후 곧바로 리허설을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다시 바깥 활동하기 적당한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서울 낮 기온 20도로 예상됩니다.
아니, 날씨를 너무 잘하셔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오늘 일일 기상캐스터 해보니까 어떠세요?
사실 생방이기도 하고 늘 해오던 것이 아니어서 긴장이 많이 되는데
리허설을 마친 나우어데이즈 멤버들은 상암동 야외 스튜디오로 이동해 생방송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멋진 춤과 노래 감사합니다. 앞으로 봄을 넘어
멤버들은 미리 연습한 날씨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했고 원 캐스터와도 미리 합을 맞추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날 현장에는 나우어데이즈를 보기 위해 시민들이 몰려들었는데요. 멤버들은 시민들에게 밝은 미소로 인사를 건네는 등 신인 그룹답지 않은 여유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나우어데이즈의 시윤은 1일 캐스터 도전 소감을 묻자 1일 캐스터라 긴장했지만 너무 즐거웠다. 1일 기상캐스터로 시청자분들의 일상에 알찬 정보 전해드리고 특별한 기억을 선물했기를 바란다며 YTN 날씨도 저희 나우어데이즈도 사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